어, 지난번에 허리 아팠을 때 여기 와갖고 침 맞고 금방 나아서 오늘 왔는데, 아, 그나저나 오늘 내일 모레 삼 일 동안 연속 촬영 잡혀있는데 하필 이럴 때 허리가 아프네요. 아, 그래도 뭐 그냥 열심히 해봐야죠. 뭐 침 맞았으니까 좀 나아지겠지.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완전 블랙인데?
많이 까먹었어요.
와, 이거 어마어마한데? 어떻게 하고 싶은데요?
저는 근데 밝, 조금, 그러니까 밝게라기보다는 좀 블랙을 탈출하고 싶어서.
아, 검은 블랙만 좀 벗어나고 싶어요?
네, 네. 블랙을, 네, 블,
그나마 다행이다. 알겠어요. 우선 자리로.
네.
오늘은 블랙빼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블랙빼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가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로 블랙을 빼면서 밝은 머리로 하고 싶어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냥 이 블랙의 느낌만 없애고 싶은 사람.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탈색을 여러 번 해서 머리를 밝게 만들면 되겠지만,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굳이 탈색으로 머리를 밝게 만들 필요가 없죠. 최종적으로 원하는 밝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염색한 정도의 밝기이기 때문에 딱 그 정도까지만 빼주면 되는 거예요. 이번 수요미장원 당첨자분의 경우에 밝은 머리가 아닌 그냥 블랙의 느낌만 없애달라고 했기 때문에 탈염으로 간단하게 블랙빼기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아니 괜찮아요. 아, 탈염을 해볼 수도 있고 탈색을 해볼 수도 있는데, 그 블랙 할 때 첫 번째 블랙 할 땐 뭘로 블랙을 입힌 거예요?
네.
집에서 혹시 집에서 한 거예요?
사 번, 아니요, 집에서는 아니고, 둘 다 미용실에서 했는데, 첫 번째는 사 번으로 했고, 두 번째는 삼 번인가로 했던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머리가 너무 까매서, 근데 다행인 거는 또 완전히 밝아지기를 희망하는 게 아니라 이 블랙만 없애고 싶은 거니까 탈염으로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우선 전체적으로 탈염을 한번 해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염색을 해도 밝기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 싶으면 거기서 멈추고, 만약에 탈염을 해서 택도 없다 <laughs> 싶으면은 탈염을 한번 더 한다거나 그때는 좀 탈색을 한번 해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걸로 할게요.
음, 네. 아, 네.
한번 시도를 해보지 않으면 어디가 얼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우선 한번 빼보도록 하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수요미장원 당첨자. 음, 탈염을 할 건데, 지난 영상에서도 탈염제 종류 이제 호유랑 밀본 거에 대한 얘기하면서 지난번 그 수요미장원 당첨자한테는 호유 탈염제 썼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블랙이 굉장히 진하게 됐기 때문에 어, 호유보다는 조금 더 밝아지는 힘이 좀 강한 밀본 탈염제를 써서 우선 한번 탈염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탈염약을 발라놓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지금 발라놓은 상태예요. 지금 약간 밝아지는 게 보이긴 하죠. 그, 하고 싶은 색깔이 있어요 혹시?
하고 싶은 색깔, 음, 생각은 했는데 밝게 안 빼니까 그냥 나오는 거 보고 어울리는 것 같은 걸.
음. 하고 싶은 컬러가 있다고 해도 내가 내 맘대로 한다고 얘기하려고 했어요.
아,
<laughs> 블랙빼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원하는 컬러를 맞춰주겠다고 얘기하고 들어가면 안 돼요. 빠진 거 보고 거기에 맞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컬러 상담은 색깔 빠진 거 본 다음에 다시 하는 걸로 할게요.
음, 네네. 네. 네.
그럼 색이 잘 빠졌으면 좋겠다. 탈염을 다 했습니다. 우선 색깔 확인을. 자, 이렇게 빠졌어요. 음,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빠진 거예요. 괜찮아요. 지금 보면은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그쵸? 약간 아쉬운 부분이 남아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래도 이 정도면은 한 번의 탈염으로 고르게 좀 빠진 편이에요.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보통은 이 정도 빠지고 이 정도 얼룩인 상태에서 뭐 밝은 걸 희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염색을 덮어서 마무리가 가능해요. 충분히. 그런데 조금 아쉬운 이 부분을 한번 더 빼고 싶은 경우에는 한번 더 빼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탈염이라고 하지만 한 번 더 빼면 어쨌든 데미지는 가기 때문에 보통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요. 이 정도에서 이제 염색을 덮어서 이 얼룩을 안 보이게 할 건데, 어, 완벽하게 얼룩을 제거하고 딱 덮으려면 육 레벨 정도가 적당하긴 한데, 그렇게 되면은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이 좀 심하긴 하거든요. 색이 빠지긴 하지만. 그래서 보통은 칠 레벨, 팔 레벨 뭐 이 정도로 많이 들어가요.
네.
지금 붉은기가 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애쉬 계열로 덮어줄게요.
네.
그렇다고 애쉬가 나오는 게 아니고 약간 붉은기가 좀 죽은 듯한 느낌의 브라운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지금보다 약간 살짝 톤 다운된 느낌으로 되면서 얼룩 가려지게.
네. 네.
그럼 염색을 할게요. 애쉬 컬러 들어갈 거고요. 어, 이번에는 호유 컬러 들어갈게요. 애쉬 칠 톤 육 레벨과 어, 팔 톤 칠 레벨 없네. 두 개 섞어 들어가겠습니다. 칠 톤 육 레벨과 구 톤 팔 레벨. 비율은 일 대 이.
자, 끝났습니다. 지금 최대한 얼룩을 제거하고 맞춰놓긴 했는데 얼룩이 아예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색이 빠지면서 얼룩이 조금 더 드러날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어차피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뿌리 염색을 해야 되니까 뿌리 염색해야 되는 시점에서 한 번 더 덮든지 그때 가서 한 번 더 빼고 다시 덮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얼룩이 좀 더 깔끔해질 거예요.
음. 음.
좀 약간 무난한 스타일로, 어차피 블랙만 아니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꿔드렸습니다.
음, 네.
블랙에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뭐 밝은 걸 희망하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블랙빼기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고요. 오늘 수요미장원 당첨자분 수고 많으셨고, <laughs> 네, 저희는 다음 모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영상 잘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블랙빼기를 희망하는 고객과의 상담을 진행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블랙빼기에 대한 상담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컬러에 대한 상담을 먼저 하지 말라는 거예요. 고객에게 충분히 이해시켜 주셔야 돼요. 지금 현재 블랙빼기 시술에 있어서 가장 중점을 둬야 할 부분은 어떤 색으로 염색해 주세요가 아닌 현재 이 검은색의 느낌을 없애고 조금 밝아지게 만들어줘야 하는 것이다. 즉 블랙을 제거하는데 초점을 맞춰야 한다라고 말이죠. 블랙으로 염색한 머리를 조금 밝게 만들면 당연히 붉은기가 도는 그런 베이스로 빠지게 되는데 그 정도가 얼만큼이냐에 따라 컬러를 선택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모발의 손상까지 생각한다면 최대한 간단하게 데미지 없이 시술을 해야 되는데 어떤 이쁜 컬러로 염색을 하기 위함이 아닌 최대한 자연스러운 밝기로 만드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그런 다음 시간이 지나고 또 염색을 하게 될 거니까 그때 가서 컬러에 대한 걸 조금 더 신경 쓰다든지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블랙 빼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요. 오늘은 극단적으로 밝게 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아닌 자연스럽게 살짝만 톤업을 원하는 그런 경우에 최소한의 데미지로 작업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봤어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